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종목 분석하는 곳이지 무당집이 아니란 걸 밝힙니다.
안녕하세요. 삼월 이일 에이디테크놀로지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저희 카톡 채팅방 남해바다님께서 네페스아크랑 에이디테크놀로지 이제 종목 분석을 요청을 하셔서 종목을 보게 되었고요. 지금 네페스아크는 방금 업로드를 끝냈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차트가 여기가 신고가 영역인지 확인을 좀 해봅시다. 네, 그렇네요. 신고가 영역에서 주가 크게 이탈하지 않고 지금 잘 버텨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대금 터진 이 봉을 당연히 기준봉으로 봐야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은 지지 저항선을 이렇게 형성을 해보고, 앞전에 대금 터진 봉의 고점, 이 봉의 고점은 여기 이렇게 지지선으로 좀 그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고점과 여기 저점이 좀 맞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여기를 자꾸 못 넘는 게 좀 보이죠? 여기가 얼마냐? 삼만 칠천백오십 원을 좀 잘 못 넘고 있는데 왜 못 넘는지 한번 봅시다. 앞전에 뭐 혹시 전고점이었는지. 삼만 칠천백오십 원이에요. 자, 딱히 겹치는 거 없어 보이거든요. 차트를 이렇게 줄여서 보면 딱히 겹치는 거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볼 수 있는 매물대가 사실상 여기밖에 없거든요. 여기 지금 지켜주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미 이 기준봉 대비 절반 이상 조정이 나왔고요. 수급만 양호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수급은 기관이 지금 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 프로그램이 양매도가 나갔습니다. 목요일날. 수급은 전반적으로 기관이 이렇게 지금 버티고 있는 모양새로 보여집니다. 반도체 섹터고요. 자, 거래량이 조금 아쉽네요. 시총이 얼마죠? 시총 사천팔백이십칠억. 사천팔백이십칠억이고 지금 거래대금은 이천사백억 정도가 터졌어요. 평상시에 거래대금이 지금 기준봉이 이천억가량이 터졌고요. 그 다음에 좀 대금이 확 준 상태인데 일단 차트는 되게 양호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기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손절선은 삼만 오천 원 잡고 그냥 한번 매수해보면은 사만 원은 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차트입니다. 이 종목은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앞전에 얘가 신고가를 갱신을 했을 때가 여긴가요? 삼만 삼천육백오십 원 봅시다. 월봉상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맞네요. 그러면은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이때 갱신을 하고 봅시다.
차트가 이러면 얘가 앞전에도 이렇게 이 기준봉을, 이 기준봉 크게 이탈을 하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횡보해주는 것도 비슷해요. 다시 우상향하죠. 근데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이게 이 종목의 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손절선을 좀 짧게 잡은 겁니다. 지금 이때 이 봉이랑 이 봉이랑 유사하단 말이에요. 위치 움직이는 것도 유사해요. 유사한데 여기서 지금 이 지지라인을 깨고 여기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면 이 종목은 아웃입니다. 그래서 굳이 지금 자리에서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 손절 다 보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짧게 삼만 오천 원 정도 이탈 안 해주면은 이 종목은 다시 갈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고 홀딩 하셔도 될 것 같고, 기존 보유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신규 진입하실 분들도 이 기준 적용해서 <coughs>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시간에서 거래량, 아, 지금 거래량이 좀 너무 아쉽네요. 지금 대략적으로 한 사억이 좀 안 터진 것 같죠? 한 사억 정도 터졌나요? 아, 사억이 아니구나. 대략 한 일억 이천 정도. 지금 대금 터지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얘는 신고가 갱신하고 여기서 횡보해주는 척하다 주가를 뺀 이력이 있으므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위치는 이렇게 돼도 이상하지 않을 종목이라는 점. 그리고 얘는 지금 이때 상승을 이십삼 퍼센트까지 했다 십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어요. 윗꼬리를 좀 종종 자주 다네요. 이때도 십삼 퍼센트 갔다가 오 퍼센트 가고. 그렇죠? 그래서 어느 정도 시세를 줄 때는 차익 실현하고 나와야지 상한가 갈 거라고 눌러 앉으면은 윗꼬리에서 갇힐 수 있다는 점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